하나, 둘, 셋. 안녕하세요.
써니힐 미성 잡지식입니다.
금비라의 따라라라라. 여행 잡지. 오, AB-ROAD.
AB-ROAD.
아, 이거 진짜 하고 싶었는데 드디어 하게 됐어요.
음.
사람들도 댓글 보니까 지겹다고.
그러니까.
왜 자꾸 그 한 잡지만 하냐. 그러니까 우리가 얘기할 땐 듣지도 않으시더니.
맞아.
그 여러분들의 힘이 진짜 중요해요. 이래서 자주.
댓글의 힘이 진짜 이렇게 큽니다.
그니까.
잡지를 바꿔버리네.
네, AB-ROAD 이거 얼마나 어, 벌써부터 기대돼.
어.
우리 여행 또 좋아하니까.
맞아. 근데 AB-ROAD 여기 보니까 중세의 시간 속을 걷다.
음.
부다페스트? 부다페스트 헝가리?
부다페스트 그거걸 부처님 그거 아니야? <laughs> 붓다. 부다페스트 이런 거 많이 들은 것 같은데.
혹시 영화 중에 그래? <laughs> 아니에요. 자, 여기 터키.
네.
그리고 아키타 소도시 여행, 스위스 이렇게 어, 크게 네 가지가 있는데 한번 볼까요?
어, 스위스. 크게 네 가지. 네.
첫 번째로는 한번 시간 속을 걸어볼까요?
중세 시대.
음.
Timeless 부다페스트.
네.
네.
부처님이 얼마나 나오는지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laughs> 진짜 진짜.
자, 부처님 나와라. 야!
야!
부다페스트.
뭐예요? 이거 그거 아니야? 브루클린 브릿지 같이 생겼네, 약간?
왜 브루클린 브릿지야 부다페스트라는데.
아니, 내가 그 봤는데 이거 비슷하게 생겼어. 진짜 이렇게 생겼어, 미국 거.
아, 그랬어?
응.
음울하고 슬픈 멜로디의 도시. 구름이 잔뜩 낀 부다페스트의 오후. 집시 연주자가 들려주는 감미로운 음악에 걸음을 멈추게 여러 번. 정상급 오케스트라 못지않은 훌륭한 연주 실력에 주머니 속 동전을 탈탈 털어 고마움을 표했대.
음.
그러니까 그냥 길거리에서 집시들이 막 연주하잖아.
네.
이렇게 막 뭐 기타 치거나 바이올린 켜거나 그거 여, 열어놓고 케이스 그러면 거기다 이제 동전 주고 사람들 지나다니잖아.
음. 네.
근데 그렇게 연주를 하는 집시들의 연주가 오케스트라 하는 사람들만큼 연주 실력이 되게 뛰어났다는 거지. 그래서 이거를 돈을 안 주고는 못 배기는, 귀가 막 호강하는.
아. 너무, 막 너무 감동받고 감사해가지고.
음. 도나우강에 흐르는 세체니 다리에서 죽음의 송가로 불리는 영화 주제곡 Gloomy Sunday를 차분히 듣고 싶었대, 이분이. 그래서 여기가 글루미 선데이에서 여주인공 일로나가 자전거를 타고 달리던 에르제베트 다리 위를 어슬렁거렸다.
아. 음.
그러면 아까 여기가 그 다리네. 그거 아닐까요?
뭐 진짜 그러면은 이 도시는 맨날 맨날 이렇게 우울해 보이는 도시라는 거네.
음. 그러면은 왜 우울한지 이유가 있을 것 같아.
우리나라 같은 경우는 한이 많은 나라라고 하잖아요.
음. 여기도 있네. 이 차 세계대전 이후 소련의 지배 아래 공산주의 체제를 이어나간 곡절 많은 나라다. 그, 어, 십삼 세기 몽골의 침입으로 큰 피해를 입었대, 홍, 헝가리가.
여기도 약간 한이 많네, 나라가.
그러니까 여러 가지 이, 그러네. 여기 부다페스트가 도나우강이 유명한가 봐.
음.
그래서 부다페스트를 찾은 많은 여행자들은 도나우강 부근에서 시간을 많이 보낸대.
음. 아.
근데 그런 중세의 분위기가 많다는 거지. Timeless. 그러니까 중세 때 그런 시간들이 이렇게 멈춰 있는 느낌이 드나 봐.
네.
여기가.
우와, 나 그런 데 가보고 싶어. 로마 이런 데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오, 맞아 맞아.
약간? 여기 써있네. 헝가리 부다페스트.
그래, 여기. 근데 정보도 좀 알려주자.
네.
알려드리면 좋을 것 같아. 비자 같은 경우는 관광 목적일 경우 입국 비자를 발급받지 않고 구십 일간 체류할 수 있다.
여기 비자 안 받네.
시차는 한국보다 여덟 시간이 늦고 서머타임에는 일곱 시간이 느리고.
음. 오, 그 다음 타이완.
그 다음 타이완. 와.
와우. 여기 좋대요.
그래?
친구들 많이 갔다 오는데 타이완 좋대요. 여기 센가치로 그쪽 아니에요? 그거 봐.
어? 대만이?
아니요. 센가치로 감독님 모르네. 내가 알려줄게요. 그 대만 센가치로 그 진짜 모티브 그 장소가 있잖아요.
<laughs> 그래. 어.
이렇게 온천 기억나세요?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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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목욕탕, 목욕탕.
센가치 온천 목욕탕 그게 일본 그게 아니고 대만에 진짜 이- 몰라요?
어. 아, 그래? 어, 난 그거 몰랐어.
와, 그것 때문에 대만 가잖아 사람들 그거 보려고.
아, 그래?
그 그 그 그 만화에서 나오는 그 도시 예쁘잖아요.
어, 어, 어.
막 불빛.
어.
그게 진짜 대만에 있어요. 그걸 모티브로 그 미야자키 하야오가 이렇게 그린 거야.
아, 어, 그래?
어. 근데 타이완은 아닌 것 같긴 하고.
어?
타이완은 아닐 거예요. 대만, 대만.
<laughs> 타이완이 대만이라고, 이 바보야.
<laughs> 아, 그래요? 이거 봐, 이런 거 유명하잖아요, 언니.
역, 그래. 역시 이렇게 타이완 하면 또 이렇게 먹을 거. 야시장. 대만 야시장.
음.
먹을 거 많잖아.
그 이거 공 그거 알죠? 우리나라 공차.
어어어, 버블티, 버블티.
그거 얘네 원조야.
오.
내가 안 가봤지만 마, 이제 여행하는 걸 좋아해서 조사는 많이 해봤어요. 가고 싶어가지고. 음.
근데 진짜 나 이거 타이완 이거 야시장에서 가끔 에스엔에스 같은 데 보면 여행 그런 페이지에 그 막 음식들 나오잖아.
음.
그 나 오늘도 막 타이완 야시장 음식 해가지고 저렴한 가격으로 먹을 수 있는 천 원인가? 막 아무튼 어 막 해산물 막 약간 그 뭐지?
야시장 가면
그 문어빵 그 타코야끼 어 그거랑 비슷하게 대만 <laughs> 대만식
타코야키? 그거 일본 건데? 네. <laughs> 네.
나 말하는 거 싫어? <laughs> 나 미워?
아니요.
나 싫어?
아니, 잘못. 나 타코야키 일본 건데 이래가지고. <laughs> 네.
근데 그게 막 저렴하다고.
어. 아, 이런 것처럼?
근데 진짜 보통 타이완 하면은 야시장이랑 그런 먹을 거, 먹방 찍는 거 아니면은 거의 나도 들어본 적이 없어가지고 사람 다 먹으러 가거나 막, 어, 막 야시장 가서 이런 막 재밌는 음식이 있어요 하고 막 에스엔에스 제보에서 자기 <laughs> 여행 간 거 이제 막 보여주고 공유하고 이러는데 사실은 이런 것도 보고 싶은 게 우리 아까 얘기했던 것처럼 이렇게 좀 자연 같은 거, 그 나라 고유의 이런 자연 그리고 그 나라만이 갖고 있는 어 막 기후 이런 거 이런 거 한번 경험해보고 싶은데
음. 어, 너무 음식이 맛있으니까. 맞아. 자연, 역사, 문화. 음.
혹시 두 분은 여행 가면 뭐 나는 이거는 꼭 본다 그런 거 있어요?
저는 남들이 갔던 곳 다 가봐야 돼요.
<laughs> 저는 금비라 따라가야 돼요.
네. 언니는 일단 대화가 안 돼가지고 금비라 앞에 붙어 있어야 되고. 근데 저는 블로거 분들이 이렇게 포스팅 해놓으신 거, 저 꼭 그렇게 남들이 한 거 다 해봐야지 여행 갔다 온 그 느낌이 있는데, 그 중에서도 제일 저는 의외로 호텔은 안 따져요. 호텔이 뭐 시설이 좋고 이런 거는 상관이 없고, 정말 그 나라에 가면 꼭 봐야 될 거, 그 거리, 먹는 거,
음, 음, 음. 아, 그 나라를 대표하는 딱,
그 거리, 그 다음에 먹는 거, 요거는 꼭 봐야 돼요. 뭐 만약에 뭐 싱가포르 하면은 그 머라이언상 이런 건 꼭 봐야 된다.
음.
그 앞에서 아 하고 사진 찍어야 된다 하면은 그거 꼭 해봐야 되고, 그 다음에 뭐 싱가포르 가면은 그 crab 이거 먹어야 된다 하면 그 꼭 먹어야 되고, 그런 건 있어요.
아, 어,
근데 호텔은 생각보다, 아, 아예 생각보다 아예 안 따져요. 그냥 좀 저렴한 호텔 아무 데나 써도 되고, 잠만 잘 수 있으면 나머지 비용은 다 먹는 거랑 구경하고.
음. 저 같은 경우는 아까 전에 금비라랑 얘기했을 때 얘기했지만 그 미국 갔다 왔다 그래가지고 그 티비에서 봤을 때 뉴욕의 겨울 막 그, 어, 막 연기 막 나고 커피 들고 아침에 막 베이글 갖고 온 거에 막 크림치즈 발라서 먹고 베이글 맛집 되게 많대요.
음. 음. 아,
근데 그게 이제 미국 그 뉴욕에서는 딱 그게 정형화된 모습이잖아요. 아침의 모습. 그래서 한번 나도 거기에서 그 뉴욕의 그 분위기에 한번 나도 해보고 싶고 영화의 한 장면처럼 뉴욕의 겨울이 엄청나게 춥다고 그래가지고 그때 그 티비에서 제가 봤을 때 그 얘기하시던 분들이 너무 추워서 뉴욕의 겨울은 생각하기 싫지만 그것 때문에 좋다고 그 베이글 먹고 그 아침을 만끽하는 게 그래서 어, 저도 한번 해보고 싶고 그리고 막 영국에 가면 되게 불시에 비 오고 이런다는데 가서 우산 들고 있다가 불시에 비 오면 저도 우산 그냥 펴서 비도 한번 느껴보고 싶고 그 불시에 오는 게릴라성 그 비를 나도 한번 경험해보고 싶어.
음, 음, 맞아. 아, 어, 아, 맞아.
그 어, 막 하늘도 늘 우중충하잖아.
우산 그래서 항상 들고 다니는.
막 그런 거.
맞아.
그러니까 그 나라 특유의 그런 느낌들을 좀 체험해보고 싶은?
아,
그 안에 있- 있고 싶은 그런 게 있어.
와, 이제 터키다.
터키!
근데 여기도 요즘 많이 가더라고, 터키도.
어,
언니, 이 여기는 꼭 그거 같잖아요.
음, 뭐?
얼마 전 그거 미스터 선샤인 나왔던 거기 호텔 아닌가?
음, 그래?
약간 아니 말고. 와, 터키는 근데 이렇게 봐서는 잘 모르겠다. 아직 터키 터키 하면은 고기가 생각나가지고.
음. 케밥, 여기 케밥 써, 나와 있어.
어. 음.
터키에서 하루에 한 끼를 케밥으로 꼬박 먹어도 일 년 동안 그 종류를 다 먹지를 못한대. 종류가 너무 많아서.
그거 엄청 많. 어. 근데 되게 맛있대요.
음.
언니,
초기 기독교인들이 로마 제국의 박해를 피해서 이곳에서 공동체를 구성하고 동굴에서 예배를 드렸던 그곳이라고.
아.
사도 바울의 고향. 아!
저도 한번 이런 데 가보고 싶긴 해요.
음,
그 기독교 문화 특유의 그 있어요.
음,
되게 알록달록하고 맞죠?
음,
알록달록하고 아 크리스찬 특유의 기독교가 아니고 뭐라 그럴까 크리스찬 문화 특유의 특유의 그 웅장하고 웅장하고 화려한 그게 있어요.
음. 교회, 웅장한 교회. 어,
그런 데 한번 가보고 싶어요. 그거 되게 멋있대요.
음.
가면은 진짜 막 경건해진대. 막 너무 그 기에 눌려가지고 그런 데는 정말 한번 가보고 싶어요.
그치.
그리고 막 그런데 신, 신들, 어, 신, 신전 이런데.
음. 모시는데? 신전?
그런 데 가야 아, 외국이나 하지. 어.
와, 근데 터키는 지금 여기 보니까 대체적으로 색감이 되게, 어, 되게 뭔가 막 생동감 있는 색깔은 아니에요.
황토색.
되게, 그지?
어, 근데 내가 보니까 여기 AB-ROAD 여기 이거 하시, 쓰시는 분들이 <laughs> 약간 좀 이렇게 진지해.
음. <laughs> 이제 또, 어, 이제 중요한 얘기 하십니다, 금비라님. 네.
뭐랄까. <laughs> 진지한, 진지하고 느낌 되게 있어요.
진지하겠지. 왜요? 응. 음.
약간 감수성이 풍부해.
감성이 풍부해. 어.
나 같으면 이렇게 안 찍었어. <laughs>
아니, 근데 이거를 보고,
약간 저는 아기자기하고 막 이런 거 좋아해서 약간 사진들도 약간 되게 슬프지 않아요?
어, 어.
뭔가.
근데 AB-ROAD 이번 편이 이거겠지.
그쵸?
그럼 터키 또 다른 모습을 또 보여줬겠지.
그러면은 십일월, 약간 애매한 십일월 달이라서 그럴 거야. 한 십이월 달 잡지를 다시 한번 봐봐요.
내가 봤을 때 이게 십일월 감성이야. 터키의 십일월 감성.
아, 그래. 십일월 감성이겠지?
어. 실내에 들어갈 때 신발을 벗어야 되고 신발을 겹쳐놓지 않아야 한대요. 그리고 악수를 하거나 물건을 건넬 때 오른손만 꼭 사용해야 하고 남성의 경우 타인의 아내나 여자친구 외모를 칭찬하면 오해를 사거나 싸움이 일어날 수 있으니까 조심하라.
오, 그런 문화가 있구나.
이게 매너래요. 민족의식이 강해서 가족과 친척 간의 유대관계를 굉장히 중요시하고 가부장적인 성향이 강. 저는 태, 최근에 터키 하면은 왜 터키 갑자기 통화 그 가치가 한 번에 훅 떨어진 적이 있었잖아요.
네. 네.
그래서 터키 여행의 검색어, 터키가 검색어 일 위였었어.
빨리 가야 된다고 이럴 때?
그지? 쌀 때. 지금 어떻게 됐나 모르겠네.
아. 음.
그래서 그때 나도 궁금해가지고 터키 눌러봐서 좀 보긴 봤는데 우리나라 분들이 터키로 굉장히 여행 많이 가는 것 같더라고.
네. 음.